네, 안녕하세요. 이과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 목적어 역할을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to부정사, 지난 시간에 to 플러스 동사 원형의 형태를 가지고 있고 품사가 정해져 있지 않은 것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명사적 용법이라는 것은 명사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명사는 문장에서 주어 역할을 하기도 하고요. 목적어 역할을 하기도 하고요. 또 보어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자, 지난 시간에 주어 역할을 하는 문장을 한번 봤고요. 이번에는 목적어 역할을 하는 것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목적어라고 했을 때 우선 명사니까 뭐뭐 하는 것이라고 끝나겠죠. 여기서 은는이가가 붙으면 주어 역할이고 우리가 해석을 할 때 을를이 붙으면 바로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구나 라고 알 수 있습니다. 자, 예문으로 볼게요. 지난 시간에는 To tell a lie is wrong 이라는 문장을 봤어요. 거짓말을 하는 것은 잘못되어 있어요. 은는이가 자, 주어 역할을 하고 있죠. 자, I like to live here. 나는 여기 사는 것을 좋아해. I like. 나는 좋아해. 자, 주어 I like 동사. 어, 나는 좋아해. 뭐를? To live. 여기 사는 것을 좋아해. 자, 뭐뭐 하는 것을 좋아해. 라고 해석이 되죠. to부정사 명사적 용법의 목적어 역할입니다. 자, 예문을 더 한번 봐볼까요? She wants to borrow a pencil. She wants to borrow a pencil. 그녀는 어, 연필 하나를 빌리기를 원해 라는 문장이네요. 자, 원하다, want. 다음에 to borrow. 빌리는 것을 she want, 그녀가 원하는 거죠. 자, 뭐뭐 하는 것을 이라고 해석이 되기 때문에 이것은 to부정사의 명사적용법 그리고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목적어 역할을 보면 대부분 그 동사 뒤에 쓰이는데요. 자, 목적어를 동사로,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잘 아는 want 또는 like to 라고 말하기도 하죠. 그 to 다음에는 동사 원형이 오겠죠. 또는 hope, 희망하다, hope to 뭐 이렇게 동사가 오고, 이렇게 그 이런 동사들 뒤에 오는 to 부정사들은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